반미투쟁본부 논평 사십일 한국전과 동아시아전을 부추기는 윤석열 친미호전광 타도하자. 핵전쟁 연습과 핵전쟁 모의가 연이어 벌어지고 있다. 십육 일 동해 공해상에서 미국, 일본, 한국이 미사일 훈련을 또 실시했다. 군부 측은 앞으로도 우리 군의 강력한 대응체계와 삼자 공조를 바탕으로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해 나가겠다며 대북 침략적 입장을 노골화했다. 주지하다시피 핵전쟁 연습과 핵전쟁 모의는 대북 침략 도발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십일 일 하와이에서 열린 미일한 합참의장 회의에서 대북 선제 핵타격 책동이 심화되자 같은 날 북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로 군사적 대응을 했고, 다음 날 미국 전략자산인 비 오십이 에이치 전략폭격기가 한반도에 전개돼 북침 핵전쟁 연습을 전개했다. 십사 일 삼국이 아세안 외교장관 회의에서 대북 침략적 공동선언을 채택한 지 이틀 만에 또 북침 해상연습을 감행하며 북을 극도로 자극하더니 십팔 일에는 미국, 한국이 핵협의 그룹 첫 회의를 열었다. 워싱턴 선언을 통해 합의된 핵협의 그룹 설치는 확고한 확장 억제 제공을 내세워 대북 선제 핵타격을 실행하기 위한 극히 위험한 대북 침략 책동이다. 미제 침략 세력의 동아시아 핵전쟁 전략은 윤석열의 핵전쟁 행각으로 노골적으로 드러나고 있다. 윤석열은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해 반북 대결 망언을 쏟아냈고 일군국주의 세력이 벌이는 핵오염수 투기 범죄를 적극 비호하며 삼각 군사동맹 강화에 매달렸으며 나토 아시아 태평양 파트너국 회의를 통해 아시아 판나토를 획책했다. 폴란드로 건너가 무기 추가 수출을 확정하며 우크라이나의 침략 무기 투입을 확대한 윤석열은 기어이 우크라이나까지 들어가 젤렌스키 친미 신나치 무리와 결탁했다. 미제 침략 세력은 폴란드를 전초기지로 삼고 우크라이나 신나치 세력을 전쟁 꼭두각시로 내세우며 나토 전력을 총동원해 동유럽전을, 동유럽전을 감행하고 있듯이 동아시아에서 일본을 전초기지화하고 친미 파시스트 꼭두각시 윤석열을 앞세우며 아시아 판나토를 조작해 동아시아전을 기어이 일으키려 한다. 미제국주의 꼭두각시들의 침략전쟁 모의는 미제 침략 세력이 대리전의 방식으로 반제자주 세력을 겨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윤석열을 놔두면 핵전쟁 터진다.
윤석열 집권 후 삼각 군사동맹이 그 어느 때보다 강화됐고 취소되거나 축소됐던 합동군사연습들이 죄다 부활해 매일 도침 핵전쟁 연습이 벌어지고 있으며 하루가 멀다 하고 핵전쟁 모의가 감행되고 있다. 미국을 위시로 한 침략 세력들이 북과 중국, 러시아를 겨냥해 전쟁 책동을 심화하고 있지만 특히 윤석열은 미제 침략 세력의 특등축으로 행세하며 한국전을 획책하는 데 미쳐 날뛰고 있다. 동유럽전에 이어 동아시아전을 일으키려는 미국의 전쟁 책동은 명백히 삼 차 세계대전을 본격화하기 위한 것이며 미국의 흉계가 시작, 현실화될 경우 우리 민중은 전쟁 참화를 결코 피할 수 없다. 민중의 운명이 교착관도에 놓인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은 윤석열 친미 호전광을 우리 민 끝장내야만 돌파할 수 있다. 스스로 운명을 개척해온 우리 민중은 반미 반윤석열 항쟁에 총궐기해 윤석열을 타도하고 미제 침략군들을 철거하며 자주와 평화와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 반미투쟁본부.